대진첨단소재 상승 확률 팔십이 점 삼오 퍼센트입니다. 추가 상승 여력이 있을까요? 지금부터 기술적, 펀더멘탈 분석을 통해 투자 전략을 살펴보겠습니다. 기술적 분석. 현재 기술적 분석 점수는 팔십이 점 삼오 점입니다. 엠에이씨디와 오비브이 등 주요 지표들은 상승세를 보이며 긍정적인 신호를 주고 있습니다. 그러나 알에스아이와 씨씨아이가 과매수 구간에 근접해 있어 단기적인 가격 조정 가능성이 존재합니다. 현재 지지선은 일만 이천칠백이십 원이며 이 수준에서 반등하면 추가 상승 가능성이 높아집니다. 반면 저항선은 일만 삼천이백사십 원, 일만 삼천삼백 원으로 이 구간에서 매도 압력이 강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상승세를 유지할 가능성이 있지만 과매수 상태에 주의해야 합니다. 펀더멘탈 분석. 펀더멘탈 분석 점수는 팔십오 점 오영 점입니다. 기업의 재무 상태는 양호하며 지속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매출액은 천오백억 원으로 전년 대비 육십팔 점 오오 퍼센트 증가했으며 당기순이익 또한 백십칠억 원을 기록하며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. 피이 비율은 십칠 점 사구로 적정 수준이며 영업이익 증가세가 지속될 경우 주가 상승 여력이 존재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매출액은 전년 대비 약 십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며 순이익도 백오십억 원 근처에 도달할 것으로 전망됩니다. 기업의 재무 건전성이 우수하며 실적 개선 가능성이 높아 긍정적인 전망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종합평가 및 투자 전략. 종합분석 점수는 칠십팔 점 사오 점입니다. 기술적 분석에서는 상승세가 지속될 가능성이 있지만 과매수 구간 진입으로 인해 단기적인 조정 가능성도 고려해야 합니다. 펀더멘탈 분석에서는 재무 상태가 양호하며 성장성이 기대되는 종목으로 평가됩니다. 단기적으로는 변동성이 클 수 있으며 지지선에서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면 추가 상승 가능성이 높아질 것입니다. 현재 투자자 심리는 긍정적이며 거래량 증가가 상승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가격이 저항 구간에 도달하면 조정 가능성이 커질 수 있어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. 지금까지 대진첨단소재 분석이었습니다. 추가적인 시장 흐름과 투자 전략이 궁금하다면 더보기란에 종목 분석 리포트를 확인하세요. 매일 종목의 상승 확률을 알고 싶다면 좋아요, 알림, 구독도 필수.